자산 탕진 컨텐츠 가져왔어요. 여기 다이아 보이죠? 오만 삼천 개. 여기 다이아 오만 삼천 개. 이걸로 갈 거예요. 최고급 장비 십 플러스 일. 이거 갈 건데 이게 지금 현재 두 배, 확률 두 배 이벤트 중입니다. 이거를 하면 심연의 미궁 입장권 한 장, 희귀 등급 한 개 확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개소리고 이렇게 할 거예요. 최소한 한 스물다섯 번 정도 이렇게 가거든. 내 목표는 신화 다섯 개 정도 먹는 거. 제 목표예요. 제 목표 신화 세 개에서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 이상 먹는 거. 제발 문양석에 그롬바로 꼴이 안 나기를 바라면서 지금 시작합니다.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탈리온 인생의 마지막 과금일 수도 있어요. 이 정도 규모의 과금은. 시작합니다. 이번에 잘 떠야 된다. 그래야지 또 지르지. 게임을 보고 있나? 가자. 자, 첫 번째. 오! 제발! 한 번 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전설 확정. 첫 번째부터 전설 확정 갑니다. 한 번 더. 그건 아니야. 자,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죠. 어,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다. 일단 전설 하나. 자, 여기다가 이렇게 카운트 갑시다. 전설 하나. 한 개, 신화. 이렇게. 카운팅 갑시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카운팅이네요. 자, 다시 하기. 출발 좋습니다. 가자. 자, 두 번째 거 모두 열기 하면 오! 세 개. 빵, 빵, 오! 빵. 오케이. 자, 여기서 오케이. 자, 전설 두 개. 자, 전설 두 개. 다시 하기. 현재까지 전설 두 개. 자, 갑니다. 자, 세 개. 빵, 빵, 빵. 아, 안 나왔고요. 자, 자, 기억에서 사라져버려. 자, 네 번째 갑니다. 신화, 오! 하, 제발. 여기서 신화 하나. 신화 하나 이상, 제발. 가자. 신화 하나 이상. 잠깐만. 오케이. 자, 간다. 오케이. 일단 신화 하나. 일단 신화 하나. 신화 하나. 오케이. 잔다르크, 잠깐만.
유니크야! 야, 이거 이번 이벤트 대박이네! 야, 이거 잠깐만. 아, 근데 골드 증가가 있네요. 아이씨. 문양 안 주고 적어주네. 아, 근데 이거 힘의 해방 이거 뭐냐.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대전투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유니크 뽑음. 보스잡이용 무기. 기만당 있네. 어, 대전투 무기임. 어. 그러니까 대전투랑 레이드용으로 좋아 보여요. 이거 수합용으로 하나 깰까? 일단은 일단은 신화 하나. 오케이, 됐어. 문양운이 다 절로 갔네. <laughs> 상탄에 하시는데 일단은 일단은 자 일단은 제가 유니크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유니크고요. 이게 새로운 유니크인데 이거를 그냥 대전투용으로만 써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일단은 이거는 킵할게요. 일단 이건 킵. 자, 아직 사만 오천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자, 갑니다. 어, 번개 땜시 헤일로인데 일단 킵. 유니크니까. 어, 기분 좋다. 자, 갑니다. 헤일로가 너무 좋기는 해. 자, 갑니다. 자, 간다. 다섯 번째죠. 가자. 여기서 아, 야, 이건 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아유, 신화 유니크는 아는데 뭘. 에이, 뭐 이 정도. 에이, 웃으면서 봐준다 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뭐 이 정도야 뭐. 아유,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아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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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웃으면서 봐줄게. 자, 여덟 번째 갑니다. 잠깐만, 그런데 벌써 육만 원 날라갔잖아. 탐식자랑은 틀리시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자, 한 번 더. 자, 기분 좋게. 딱 전설, 전설, 전설 임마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 번 더 하면 신화.
아직 웃을 상황이 아니에요. 웃을 상황 맞는데? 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화끈한데? 야, 잠깐만. 야, 또 유니크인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신화 두 개 이 유니크. 야, 장난해 이거? 야, 돈 쓸만하다. 이거는 한 개 돌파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한 개 돌파할게요. 자, 여러분, 저거는 한 개 돌파용으로 쓰겠습니다. 이거는 한 개, 한 개 돌파용으로. 왜냐면 이미 헤일로가 있으니까. 아, 이거, 이거, 이거.
But when I say what's that about, you start slurring your words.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걸로 바꾸는 게 낫나?
Seems so deep when I'm holding you.
이걸로 바꿀까?
Your fingertips are drifting away, and I fucking love how it hurts. Why do I, baby, why do
근데 경험치 증가 오비 붙어있긴 한데 헤일로가 나 에고이스트가 나?
we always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feeling?
헤일로 오비 너무 좋긴 하죠.
Why do I, why do I love the way you
보공보단 속도? 어, 공속 이속으로 가는 게 나을까?
Why do I, baby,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어, 속도 셋 고민 중이에요. 에고가 나은 것 같아요. 퍼센트 높은 거 써요.
Why do I, baby, why do I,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일단 공속 이속 셋을 갈 생각을 있긴 한데 일단은 킵하자. 아, 아 구름인데 흡혈 붙은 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흡혈 붙은 거. 일단 더 뽑을게요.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더 뽑습니다. 잠깐 미쳤는데 근데? 자, 갑니다. 고! 괜찮아. 이거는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잘 나올 순 없지. 자, 다섯 개 목 다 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짠. 잠깐만. 야, 이거 뭐 법칙이야? 가방 공간이 부족하대. 이거 한 개 돌파해서 좀 없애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냐?
가방이, 가방이 무겁다는데? 파란색 다 쪼갤까? 이거 파란색 쪼개는 거 조금 아픈데? 파란색 다 분해해? 오케이, 그냥 분해하자. 어, 파란색 분해해. 아니, 분해해 그냥. 아, 몰라, 분해해. 네, 신화 떴어요. 창고에 이미 많아요. 어차피 뽑으면 금방 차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말고. 잠깐만. 아, 자꾸 막 헤매는데. 어차피 뽑으면 금방 차니까. 가자. 장신구는 이번에 두 배가 아니에요. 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한 개 좀 해놔야 되겠는데? 자, 가자. 자, 뽑습니다. 아직 삼만 삼천 다이아. 아직 한참 남았어요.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장비만 이벤트예요. 예. 네 개. 이 중에 전설이 하나가 빵! 안 뜨네요. 자, 다시 하기. 오케이, 네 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세 개 중에 신화 있다? 세 개 중에 신화 하나 있다. 세 개 중에 신화 하나. 짠! 달그림자. 짠! 오케이, 신화. 오케이, 여신의 갑옷. 자, 이거 열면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썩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쳤는데? 서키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뭐야 이거. 야, 야, 왜 골고루 나와? 잠깐만. 야, 야, 왜 골고루 나와? 신화 세 개가 다 유니크야. 미쳤네, 나 이거. 나 미쳤네. 이거는 무조건 한 개 돌파용이죠. 한 개 돌파용.
개미쳐 돌아. 어, 이건 한 개 돌파용. 자, 여러분들 현재 전설 두, 전설이 몇 개인지는 안 셌어요. 전설이 몇 개인지 안 셌는데 지금 한번 봅시다. 중간 저, 결산. 전설이 두 개, 네 개. 전설이 네 개네요. 전설이 네 개, 신화 세 개. 전설이 네 개, 신화 세 개. 오케이. 가자. 야, 미쳤다 진짜 이거. 돌았다. 자, 아직 삼만 다이아 남음. 자, 갑니다. 자, 가자. 오케이. 당연히 안 뜨지. 장비 뽑기 할만하네요. 그러게. 이렇게 네 개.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침착해. 잠깐만. 심호흡해. 심호흡해. 이거 진짜 대박이야. 심호흡해. 가자. 심호흡해. 오케이. 일단 최소한 전설 하나 확정. 오케이. 달그림자 부츠. 전설 다섯 개째. 가자. 자, 다섯 개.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전설 두 개 확정. 나 눈 돌아가는데? 이렇게 헤일로. 아, 신 안 나왔고. 자, 전설 일곱 개. 자, 다시 갑니다. 이미 목표치는 초과한 것 같습니다. 그냥 초대박이에요, 그냥. 갑니다. 오케이. 뿅, 뿅, 뿅. 안 떴고. 다시 한 번 더. 뿅! 빵빵빵! 안 뜨고요. 잠깐 침착해, 침착해. 만 팔천 다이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가자. 자, 앞으로 한 아홉 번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그만 하는 게임비의 큰 그림. <laughs> 자, 일단은 가, 가겠습니다.
가자. 오늘 돈 쓴 보람 있다. 시청자 수 봐라. 오케이. 총 인원 팔십오 분이에요. 아프리카까지. 자, 전설 뿅. 오케이. 전설 하나. 제발 신화. 제발 신화. 절규 이 탄 no no. 절규 이 탄 no no. 신화! 아이, 갈그림자 장식. 전설 여덟 개 갑니다. 다시 하기. 가자. 네 개. 오케이. 자, 간다. 간다. 한 번 더. 아, 안 뜨네요. 아, 이제 개급발인가? 신화 안 나오나, 이제? 신화 안 나오나요? 잠깐만. 오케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신화 나와야 돼. 한 돌은 해야 됩니다. 한 돌은 해야 돼요. 오케이! 뿅. 뭐야? 또 유니크인데? 이거 무기 나오면 무조건 유니크 나오나봐. 뭐야? 이번엔 아모르. 무기만 신화가 나오는데? 일단 신화 네 개에 사 유니크. 경진만 아니면 대박인데 이거 나올 확률을 올렸나? 자, 다시 갑니다. 잠깐만. 지금 일단 만 이천 다이아 있고요. 아, 미쳤나봐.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Messing with my head again.
내가 후원한 보람이 있네. 그러게요, 포구 형님. 포구 형님 감사합니다.
But these
후원한 보람이 있네요, 형님.
and they easily.
자, 만 이천. 디아나님 지금 열 번 하고 왔다고?
Is about you that I can't forget.
자, 간다.
You're breaking down my walls again, just to set me free.
구름바로 주고 달래는 건가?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렇게 먹는다고 막 뭐라고 하는데, 여러분, 나 문양에만, 아니, 내가 진짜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 문양에만 이백 넘게 써가지고 이거예요. 나, 나 지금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always leave me?
우편으로 간 거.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아, 여기 우편으로 왔구나. 이렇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먹은 장비는 쓰는 용도는 아니에요. 지금 한 개, 한 개 돌파용이고, 여러분들.
썩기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사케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제가 레이드 돌아서 먹은 장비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먹은 장비에 물론 좋은 거기는 하겠지만 그거는 있습니다. 그거는 있고, 물론 그래도 대박은 대박인데, 음. 일단 한번 더 갈게요. 부캐 지르는 게 좋을까요? 과금러시면, 부캐 키울 생각이시면 그것도 나쁜 생각은 아닌 것 같아. 일단은 갑니다.
Staying up when I go out, you gotta know I'm all yours.
자, 일단은 더 가요.
But when I say what's that about, you start slurring your words.
간다. 간다.
Tell me why you have to seem so distant when I'm holding you.
오케이, 다섯 개.
Your fingertips are drifting away, and I love how it hurts.
오케이.
Why do I, baby, why do
이거 다 정리하는 것만도 일이겠는데?
we always leave me?
일단 노전설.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자, 한 번 더.
Why do I, baby, why do I the way you always, always leave me?
세 개.
Why do I, baby, why do I never love the feeling?
안 나왔고. 유니크 잘 드시네요. 그러게요.
Why do I, baby, why do I, baby, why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몇 번 남았지? 한 네 번 남은 것 같은데?
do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다섯 번인가? 아, 몰라. 잠깐만요. 자, 여기 있는 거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전설 확정. 구름바로가 애군이었네. 그러게요. 여러분들 이전설 확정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전설 확정, 제발. 제발 이전설 뿅. 오케이. 자, 이거 이거 신화 완전 개이득 받는데요. 나 이거 진짜 실화냐? 이거 신화, 이거 신화 장비예요, 여러분. 이거 지금 막 반짝인다. 뿅. 크라잉문. 이번엔 일반이네. 이번엔 일반. 신화 다섯 개. 일단은 됐습니다. 일단은 일반 나왔어요. 유니크가 아니라.
일단은 목표 달성은 월등히 초과했어요, 여러분. 목표 달성은 월등히 초과. 월등히. 무기만 다섯 개 나왔습니다. 월등히 초과. 보람있다. 그리고 전설 열 개인가? 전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전설 열 개. 잠깐만, 이거 한 개 돌파도 좀 하고. 이거 한 개 돌파하는 거 좀 보여줄까? 체력 삼십만 가시겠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이거 한 개 돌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걸로 한 개 돌파 한번 다 가, 가, 가봐야 되나? 한 개 돌파 어떻게 가야 돼? <laughs> 되게 여유로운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몇 번 안 남았는데 돌려요. 오케이, 일단 돌립시다. 전설을 다시도, 아이, 그건 안 할 거야. 근데 하지 말고 쪼개. 오케이 오케이. 이 꼬리 좀 감춰요. 감춰지겠습니까? 탈리온 하면서 이렇게 처음인데 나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데. 여러분 한 번 더 갑니다. 고고 고. 오케이, 안 나왔고요. 오케이, 뿅. 오케이, 전설 하나 더. 아, 기분 좋다. 가방 비워요. 가방 비워야 되는데 지금 가방 애매해. 신나세요? 네, 신납니다. 아, 근데 창고도 다 찼어요. 창고가 다 찼어. 아, 계정 창고에 주면 되는구나. 아, 내가 이 생각을 못했네.
자, 이제 가자. 자, 가자. 자, 갑니다. 자, 뿅. 자, 근데 방어구가 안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방어구, 방어구. 네 개. 자, 방어구 하나, 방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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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구! 아이씨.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다섯 개. 빵, 빵. 아, 여러분 이제 다 끝났나봐. 없다. 여러분, 칠백오십팔 다이아 탈탈 털었습니다. 약 오만 삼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탈탈 털고요. 그 결과가 이겁니다. 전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떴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다섯 개 떴습니다. 그것도 유니크가 네 개. 내가 이번에 진짜 거의 한 칠십 정도 쓴 것 같거든요. 보람 있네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게임빌이 나한테 너무하기는 했어요. 여러분들 너무 막 배 아파하시려 마시고, 너 게임빌이 나한테 문양으로 진짜 장난질 오지게 쳤거든. 그거를 많이 받은 느낌이에요. 아 진짜 나 호구인가? 고생했어요 비제이인데 잘 따서 기분 좋네요. 아 그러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투력이 제가 현재 이십칠만 오천인데 다 정리한 다음에 얼마 정도 올랐는지 말씀은 따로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